오, 배달 끝이요. 그래도 오래 있었다고 도움이 되는구만, 이 양반. 비늘 소리. 해방. 빰빰빠밤. 나 그러고 보니까 뭐 할 거 있지 않았나? 퀘스트 창. 아닌가? 아, 알라 미국 사람들은 울다를 그렇게 안 좋아해요. 이것도 있는 건데? 이것도 나중에 해야 되겠다, 그럼. 어디로 가야 하오? 아, 모래의 집으로 또 가야 돼? 이런! 귀찮구만. 왜영? 왜 불렁? 물고기? <laughs> 물고기인데 동물을 타고 다니냐? 무슨 소리야, 그게? 물고기인데 동물을 타고 다녀? 물고기? 이런 썰렁 아닌가? 아, 나 매복치 아니라고! <laughs> 차라리 카닉이라고 부르라고. 메카닉이라고. 도대체가 말이야. 제작별만. 엘사, 사포에서 만날 수 있을 텐데. 난 들어갈 때마다 보는데. 시간대가 안 맞는 거 아니에요? 쉽게 가는 방법이 있어요? 오, 어떻게? 지금 가시면 안 되지. 아, 림사? 림사에서 제작별만 아, 림사로 갈 때 그것도 있잖아. <laughs> 오호. 아, 림사로 가서 기술사 저녁별만. 우후. 하긴, 아, 저번에도 그렇게 한번 왔었구나, 참. 근데 맨날 왜 울다로 버릇적으로 가버리는 거지, 나? <laughs> 예요. 왜 부르시오? <laughs> 침대에 가서 누우면 잠이 올 거예요. 응. 코 자요, 집에 갔어? 어. 림사, 림사. 다음에는 그렇게 와야 되겠다. 맨날 버릇적으로 울다로 오고 있어. <laughs> 잠이 안 와요? 그럼 우유를 따뜻하게 데워서 마시고 자. 엄지척. <laughs> 따뜻한 우유에 설탕 조금 타서? 설탕이나 꿀? 꿀이 좀 더 좋긴 하지만. <laughs> 우유를 어떻게 사죠? 본인이 사드시오. <laughs> 응? 가난한 사람에게 지금, 어? 오이? 솜사탕, 잠깐! 내려줘봐! 안 돼! 구경하고 싶어! 내려줘봐! 내려줘! 오, 뭐지? 뭘 막 뿌리면서 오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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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뭐야. 무슨 민들레 꼬치 같은 것을. 오, 멀리. 오, 오, 사라졌어. 오, 오. 진짜 무슨 민들레 씨 같은 걸 타고 계시네. 오, 신기하다. 오, 오, 되게 멋있어. 되게 멋있어. 오. 내가 자장자장? 자장자장을 어떻게 해? 응? 응? 이거 튀어도 되는 각이지? 응? 누구시지? 응? 응? 말. 에이. 파분증 걸릴 것 같은 리액션. 무슨 자장자장을 불러줘. 받아도 되나요? 아, 자꾸 영어가 찍힌다. 아, 감사합니다.
큰절. 아, 잠깐. 큰절. 아, 큰절이 없어. 큰절하는 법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이거. 아, 큰절, 큰절. 아, 감사해, 큰절. 무슨 소리지? 내 노래를. 새싹 뽑혔어! <laughs> 잠깐만, 붙어있는데? 어떻게 뽑는 거야? 새싹이 헐! 이거는 그 로봇 초코보랑 또 틀린, 얘는 뭐지? 풍뎅이? 로봇 풍뎅이? 머리에 대포까지 달렸어. 저 대포야, 총이야? 오! 로봇 풍뎅이. 오! 도대체 이 게임은 세계관이 어떻게 되는 거야? 로봇 초코보고 있고, 로봇 이거 풍뎅이 맞나? 풍뎅이? 오, 진짜 로봇이야. 오, 무슨 장난감 병정 같아. 오! 이건 또 새 다른 거다. 오, 보라색. 오! 오! 그 물방울인지 공기방울인지 그거랑 또 틀리네, 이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잠깐만. 키가 앵글이 이상해. 오. 아, 지도랑 다 사라져가. 오. 우와, 얘는 또 분위기가 너무 틀리다. 그거랑. 오. 와, 이거 되게 멋있다, 이거. 오. 아! 이거 그때 봤던 거. 근데 사이즈가 틀려. 헐 커. 헛배 커. 대따 커. 오! 이게 기린이었나? 오! 오, 사이즈. 오, 사이즈 엄청나. 오! 아, 저는 모그리 서버입니다. 지금 게임에서 이거 보느라고. 와! <laughs> 이건 뭐야? 이거 <laughs> 웬 이상한 똥땡이 풍선. 이거 풍선 맞아? 풍선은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올라가. 뭐지? 되게 희한해. 뭐지? 아, 이건 2인용 탈 것이에요? 오.
<laughs> 거북이다. 거북이다. 거북이. 거북이다. 거북이. 오, 이 꼬리 봐봐요. 꼬리. 오, 귀엽다. 오, 잡아보고 싶어. 거북이. 도대체 탈 게 몇 개야? 오, 탈 거 되게 많아, 이 게임. 오. 내가 얘 다리보다 조금 작나? 웃음소리 웃겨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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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 오! 키 차이 비교. 어마무시합니다, 여러분. 이 엄청난 키 차이 보세요. 엄청나요, 여러분. 오! 탱커 맞네? 오! 오! 이게 뭐였지? 이름이? 이런 거 봤었는데? 아, 구부, 구부. 맞아. 구, 구, 구. 이것은 무엇인고? 아! 아! 명아리, <laughs> 병아리. 우와. 오, 흰 거, 노란 거, 와. <laughs> 와. 근데 잠깐만. 머리에 달린, 낚싯대에 달린 양배추 크기가 사이즈가 틀린데? 아, 이거 종족 차이 때문인가, 이건? 오, 오, 오. <laughs> 방송 시청 중이시구나. 오, 오. <laughs> 와. 아, 이거 두 개는 다 유료예요? 오. 근데 이거는 진짜 살만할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와, 야, 역시 이 매가 좀 더 멋있는 것 같아. 오, 보라색, 보라색. 아, 빗자루! <laughs> 이거 뭐야? 마녀의 빗자루인가, 이거? 오, 두 분 똑같은 거야. 근데 진짜 사이즈 차이가 있다. 오, 오, 이런 것도 사이즈 차이가 나네. 오, 호박이 더 커. 여기는 작고. 오, 아, 영자가 세일하는데 귀엽다고 펌프질해서 샀던? 매 승차감이 별로라는 소문이에요? 와, <laughs> 이거 뭐냐? 오! 곰이야, 곰! 아, 오. 먹히셨어. 우와.
오, 이건 근데 뭔가 <laughs> 요상한 탈 것이다, 이건. 되게 뭔가 불편해 보이는 탈 것이다. <laughs> 오, 오. 날 때는 케이크로 변해요, 저게? 올. 그러니까요. 와, 이게 고렙 되면 이제 고렙 분들의 이제 엄청난 탈 것 수집? 와, 이제, 와. 나는 레이드 같은 거 못하니까 저런 거 다 못 얻을 거야. <laughs> 나르는 비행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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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커, 됐다 커. 오! 잠깐만. 와, 용, 용. 진짜 용 탈 것이네. 오! 오, 용 탈 것. 오! 뭐라고? <laughs> 오! 이건 무슨 새지? 오, 얼굴 되게 무섭게 생겼어. 오! 오! 근데 막 번쩍번쩍 거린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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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들 엄청난 탈 것들 대단하신 분들이야. 나도. 저는 저 없어요. 저는 돼지 옷이다! 제 파판 목표 중 하나지요. <laughs> 돼지 옷 입기. 돼지 옷 입기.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역시. 잠깐만. 지금 물 뿜을 뻔했어. <laughs> 너무 귀엽다. 아, 맞다. 나도 이거 복근 긁으러 가야 되는데, 참. 네, 저의 목표는 돼지 옷입니다. <laughs> 보고 반했어요. 보고 반했어요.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이거. 이거 무슨 춤이지? 우와, 춤 되게 귀여워. <laughs> 우와. 오. 오, 저거 춤도 다 배울 수 있는 거구나. 오. 돼지옷. 나의 목표입니다, 여러분. 제 목표는 돼지옷입니다, 여러분. <laughs> 스토리 보는 건, 우선 스토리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돼지옷도 큰 목표예요, 저에게. 모그리 춤. 오. 와우. 뭔가 되게 다양하다, 이 게임은 진짜. 아, 그 모자 저 받았어요.
어허허. 오, 예. 몇 개는 돈 주고 사야 되겠지? 이분 얼굴에 초코보 문신. 이분은 되게 귀엽다. 다들. 네, 주무세요. 제작직을 50 이상. 일일 복권만 열심히. 복권 긁으러 가야 되겠군. 오! 헐! 아니, 이것은 여왕님! 여왕님 머리에 올라갔어! 와우! <laughs> 여왕님도 머리에 올라가는구나. <laughs> 오! 오! 근데 여왕님 슬라임 모자에 파묻혔어. <laughs> 헐! 아, 이게 또 이것도 차이가 있구나. 라라펠은 머리에 올라가는데 다른 종족은 어깨에 올라가네, 진짜. 오! 어깨에 매달려. 그래도 발은 동동 떠 있는 거는 똑같구나. <laughs> 다리가 동동 떠 있는 건 똑같네. 오, 이것이 종족 차이인가. <laughs> 머리에 올라가는데 어깨에 올라가. 오, 너무 신기하다, 이거. 오, 다른 종족은 다, 아, 그러니까 라라펠 빼고는 다 머리가 아니라 어깨에. 오, 이것도 다 세세하게 이렇게 설정해 놓는 거 다 신기하다. 오, 신기한 거 투성인 것 같아, 이 게임은 하면 할수록. 이 게임은 하면 할수록 신기한 게 너무 많아. 오, 이쁜 옷 입었어. 두 분 다. 오, 패션이 엄청나신데? <laughs> 오, 나도 나중에 키 큰 종족 한번 해보고 싶다. 오, 다 합치면 100가지가 넘어요? 오, 엄청나네. 나중에 이 게임 캐시템으로 파는 거 뭐뭐 있는지도 한번 봐봐야 되겠다. 물론 살지 말지는 미정이지만. 맞아요. 똥냥이에요, 여러분. 아니요, 다크소울은 아직 엔딩을 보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볼 것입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은 파판을 하고 있는 거죠. 부엉이, 부엉이. 여기는 진짜 이 게임에서 내가 제일 놀란 거는 저번에도 얘기를 했었지만 솔직히 놀란 것 중에 하나는 계정권이 너무 싸다는 것도 놀라운 거지만 한 캐릭터로 직업 여러 개를 할 수 있다는 것도 엄청난 메리트 같아요. 물론 그런 게임이 마비노기도 있긴 하지만은 이거는 마비노기보다는 좀 더 진입장벽이 쉬운 것 같다고 해야 되나? 아! 게임머니로 돈 열심히 벌어야 되겠군. <laughs> 오, 뭐가 있다고요? 뭐가 또 신기한 거 있어? 응? 이상한 NPC, 아, 이거 NPC인가? 이거 뭐지? 이거 뭐라고 그러는 거야? 릴름이냐? <laughs> 자꾸 나를 포옹해 주셔. 나도 포옹해야지. <laughs> 오, 이 게임은 정말 엄청난 것 같습니다. 두 분 같은 옷 입으셨어. 오, 꼬리. 당겨보고. 썩. 아, 퀘스트 하다 보면 주는 것. 오, 퀘스트 하다, 아, 내 집 싹 또 뽑혔어. 아, 파판 6이요? 아, 아, 이거! 림사에서 보았던 <laughs> 꼬친이 주인을 잡아먹은 현장입니다, 여러분. <laughs> 꼬친이 주인을 잡아먹은 현장입니다. 오, 이건 뭐지? 불이나? 오, 여자애네? 아니, 이거, 그 기계 초코보, 기계 초코보. 근데 이거는 금색인데? 그때 봤던 건 검은색이었는데? 오, 이것도 뭐지? 색 바꿀 수 있는 건가? 아, 이건 빨간색이야. 뭐야, 이것도 색 바꿀 수 있는 거야? 오! 오, 맞아. 이게 제가 보았던 오리지널 로보 초코보. 아, 높은 곳에서 구경하네. 오.
오, 로보 초코보도 색이 다양하구나. 금색, 막 금색, 검은색, 빨간색. 근데 거기다 로보 풍뎅이까지. 아, 이게 색깔별로 또 그게 나눠져 있는 거예요? 아, 염색되는 게 아니구나. 어허. 이거는 인던. 오, 이건 던전에서 탈 거를 주다니. 오, 빨간 거는 캐시. 오, 황금색은 없죠. 아, 빨리, 빨리 메인을 밀고 레벨업을 해야 되겠군. 로보 풍뎅이. 진짜 이 게임 세계관은 어떻게 되는 건지 되게 궁금하네. <laughs> 오, 오. 그럼 잠깐 저는 퀘스트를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아! 아니, 제가 움직이지 못하게 이렇게 유혹을 하시다니. 이건 뭐냐, 이건. 뭐지? 늑대? 개? 늑대? 아니야? 뭐지? 저건? 아! 잠깐만, 이건 왜 이렇게 커? 엄청 큰데? 헐! 뭐지? 뎁다 큰데? 뭐지? 지금까지 본 초코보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저기 그 광장에 있는 걔도 내가 몸통으로 어느 정도 키가 되는데. 헐. 아, 이거는 플래티넘 초코보예요? 오, 플래티넘이 붙을 정도면 엄청난. 아니, 용 탈 것이 또 있어! 거대 초코보의 용이라니. 도대체 이 게임은. 헐! 이건 뭐야? 나르는 배야? 잠깐. 아, 올라가. 올라가. 오. 오. 아, 저 용은 스토리에 나와요? 오. 빨리빨리 메인을 밀어야 되겠고. 오. 신세계야, 신세계. 도대체가 말이지. 마비노기에 내가 썼던 돈들이 되게 아까워지기 시작했어. 오. 이거 뭐지? 가루다 애기. 저거는 타이탄 애기? 헐. <laughs> 우와.
아, 중세와 근대가 합쳐진 세계관. 오, 오, 이런 소환수가 있구나. 난 그 이상한, 뭐지? 약간 그 다람쥐 비슷하게 생긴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오, 얘 이름이 뭐지? 이프리트 애기? 어? 이프리트면 그거 아닌가? 내가 잡은 거. 하나도 안 닮았어. <laughs> 오, 소환수가 다양하구나. 난 그 파란 다람쥐 같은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다람쥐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파란색 다람쥐 같이 생겼잖아요. 물론 좀 몸통이 길고 꼬리가 좀 갈래로 갈라지긴 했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은 다람쥐 닮았잖아요. <laughs> 불닭, 치킨 너겟, 치킨. 오. 아니 이건 초록색 닭이다. 도대체가 엄청난 게임이야. 무슨 파면 팔수록 뭔가 더 신기한 게 나와. 아, 이거는 상위 직업이고 그 다람쥐 같은 거는 하위 직업. 오, 하위 직업과 상위 직업 퀄리티가 이렇게 차이가 나도 되는 거야, 이거? 오, 막 반짝반짝거려. 오, 이거는 무슨 익룡처럼 생겼다. 익룡인데 다리가 좀 사람같이 생긴 익룡. 맞아요. 노란색도 있네, 이거? 오, 봐요. 이거 다람쥐같이 생기지 않았어? 다람쥐같이 생겼잖아요. 이건 노란색 다람쥐네? 올, 이름이 뭐야, 이건? 토파즈네? 그때 그건 뭐였지? 에메랄드였나? 사파이어였나? 다람쥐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이거? <laughs> 피카츄? 오, 물론 꼬리가 길고 몸통이 길긴 하지만 아무리 봐도 이건 아, 에메랄드구나. 오, 이거 봐요. 다람쥐잖아, 다람쥐. <laughs> 진짜 이쁘다, 근데. 오, 오히려 얘네가 더 이쁜데? 아까 그 세 마리보다? 노란색, 파란색. 오, 귀여워, 귀여워. 다람쥐 몬스터. <laughs> 에메랄드와 골드. 물론 꼬리가 참 탐스럽긴 해요, 여러분. 그쵸? 아, 잠깐만. 소환수 이름에 나온다.
오, 근데 부담스럽게 반짝반짝거려. <laughs> 조명이 따로 없는데? <laughs> 조명. 오! 오, 샴페인. <laughs> 여긴 진짜 별별템이 다 있구나. 오. <laughs> 뭐지 방금? 아, 소환수는, 아, 야만신. 오. 나중에 가면 나도 레벨을 많이 올리면 얻을 수 있는 것인가? 열심히 레벨업을 해야 되겠군요, 여러분. 언젠간 제가 저것들을 다 끌고 다닐 겁니다. 아주 열심히 끌고 다닐 거예요. 응? 왕! 왕! 큰절! 큰절 해야 돼요, 여러분. 뭔가 신기한 거 받았어요. 큰절. 큰절을 올립니다. 이거 뭐지, 근데? 뭔지도 모르고 넙죽 받았어. 너무 신기해. 신생 축하주. 이거 해봐도 되겠지? 샤샤. 나도 해볼래. 나도 해볼래요. 사용하기. <laughs> 온몸을 다 이용해. 온몸을 다 이용해. 무거워, 무거워. 이거 너무 웃긴다. 뭔가 너무 틀린데? 다른 종족은 막 너무 쉽게 막 쉐키쉐키 타는데 막 <laughs> 내 캐릭터는 온몸을 다 흔들어. 아, 너무 웃긴다, 이거. 그리고 내려놓을 때 휘청. 저는 모그리 서버예요. 오, 박수. 오, 오, 이런 신기한 팀도 있구나. 오, 신세계입니다, 여러분. 아주 엄청난 신세계예요. 샴페인으로 연주를 해? 우와. <laughs> 결혼식 하면서 할 수 있어요? 오, 이분도 포옹을. 쭈쭈쭈쭈.